닭발 우슬환을 만들 때 닭발 묵을 우선 만들어야 됩니다. 닭발 묵을 만들기 전에 껍질 벗긴 닭발에 핏물을 제거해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하룻밤 핏물을 제거하고 나면 이렇게 빨갛게 핏물이 우러나옵니다. 핏물을 뺀 닭발입니다. 이렇게 닭발을 핏물을 빼고 헹궈줍니다. 많이 비교가 되죠? 사포닌 성분 때문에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기 때문에 거품을 제거한다고 계속 씻다 보면은 좋은 성분이 다 빠져나가니까 거품은 이렇게 몇 차례 이물질만 제거하고 나면은 우선은 헹궈내서 사용하면 됩니다. 다시 핏물을 뺀 닭발과 찌고 말린 우슬을 이렇게 넣어서 12시간을 기름을 걷어내면서 꼬아냅니다. 그리고 식히면 닭발묵, 우슬, 우게묵이 되는 거죠. 이렇게.